안 시킬 수가 없었어요. 안녕하십니까. 첫째 날. 안녕하세요. 미경씨입니다. 응? 입짧은 미경씨. 갑자기 뜬금없이 일어나자마자 죄송해요. 일어나자마자 뭐냐 하시겠지만 오늘 하루는 완벽하게 저 혼자서 미미월드에서 휴식을 취하는 미경씨입니다. 아, 어제 여주 갔다 왔다. 참외축제 갔다 오고 집에 와서 물건 이것저것 싸서 넘어오니까 12시, 1시. 정리 한 두세 시간 하고 지금은 11시. 오늘은 뭘 할지 솔직히 아무것도 안 되겠습니다. 그냥 집에 계속 있는 게 목표고 침대에서 이러고 찍는 것도 되게 현타 오네. <laughs> 미경씨 방이 조금 변했습니다. 물 한 모금만 마시고요. 와, 눈 부은 것 봐. 짠! 일단은 조명이 빈티지 샵에서 조명을 가지고 왔고요. 그 옆에는 라디오도 되고 블루투스도 되고 충전도 되는 미미월드는 꼭 레트로하게 가게 돼요. 짜자자자자자잔! 이게 조금 변했죠? <laughs> 드디어 성공했습니다. 사달라고 해서 뭐 기능은 딱히 뭐 별로 없어요. 그냥 이쁘다. <laughs> 여기는 비누로 좀 씻는 편이에요. 특히나 여름은 때를 밀어야 되니까. 그리고 이 방은 이제 손님 방으로 여기에 매트리스를 사놨습니다. 내려갈 때는 이렇게 한 발 한 발. 그리고 어저께 와서 이제 여름 이불로 교체를 할까 해가지고 저게 바로 물놀이. 우리 아이들, 조카들, 물놀이 좋아하는 친구들. 제가 빈티지 샵에서 산. 어머. 까미는 좀 유난히 더워해서 벌써부터 진작에 저걸 쓰고 있죠. 아이스패드? 아이패드? 이렇게 앉아서 차 한잔 할 수 있게 앞을 보고 이 의자가 앞으로 나오니까 훨씬 더 많이 사용하게 되더라고. 눈에 보이니까. 이거 신이가 그때 밖으로 빼놨었는데 진짜 고맙다. 다 펴도 이거 반 개만 있는 거야. 그래서 벽에 붙여서 열 수 있는, 펼 수 있는. 집에서 가져온 참외들과 오늘은 뭘 먹나?
집에 삼겹살이 좀 있어가지고 삼겹살 일단 가져와 봤습니다. 바깥에서 구워 먹으면 좋긴 하겠지만 귀찮아서 안 먹겠죠? 아, 맞다. 빨래 빨아야 돼. 잠시만요. 빨래 좀 돌려놓을게요. 죄송해요. 오케이. 저 렌즈도 좀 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녹화를 안 눌렀나 보네. 에휴, 진짜. 오, 빨래 진짜 잘 마르겠어요. 카메라 열 좀 바꿨어. 근데 깜빡한 게 원래 대낮에 물을 주면 안 되거든요. 애들이 타요. 상추 쪽에만 조금 주고 이따가 해질녘 7시, 8시 해가 좀 지면 그때 줘야 됩니다. 깜빡했네. 지금 주면 안 돼. 상추를 보러 가... 아! 저것은 또 루꼴라가 저렇게... 잠깐만 있어봐요. 아우, 내가 타 죽겠다. 이러니까 밥도 12시엔 안 매는 거야. 쓰러진다니까 이거. 물 한번 끼얹고 나니까 집에 온도가 싹 내려온 것 같네. 근데 진짜 무서운 게 벌써 마르고 있습니다. 뿌린 지 몇 분 안 되는데 벌써 마르고 있어. 햇빛이 무섭다, 무서워. 자유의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면 저 택배가 와가지고 택배도 좀 뜯고. <laughs> 쪼리가 왔습니다. 여기서 신을 쪼리 1 플러스 1. 근데 250 사이즈 여자 사이즈 최대 그밖에 없어서 그냥 오시는 분들 신으라고. <laughs> 양띵이라고 혹시 아시죠? 혹시 아시죠? 아니요, 당연히 아시죠. 강아지 때문에 만나고 했는데 추천받았던 벌레 싹 죽이는 <laughs> 강아지 용품들. 언제든 똥 싸면은 <laughs> 닦을 수 있게 다 구비해 놓은 것들. 야외에 앉을 때 모기향 필수죠. 그리고 소화기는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 알죠? 어? 맞는 거 같은데? 이 정도면 맞는 거 아니에요? 와, 이거 카메라 왜 이렇게 따고 뜨거워. 살아있니? 카메라? 네. 카메라가 열이 받아가지고 터질 뻔했어요. 잠시 끄고 청소기도 한번 싹 돌렸고 씻기 전에 운동을 한번 해보는 것도 스트레칭 한번 해보는 것도 스트레칭 요즘에 안 한 지 너무 오래됐어요. 허리가 다시 휘었어. 뭐 이것저것 사니까 서비스로 주셨어요. 운동하는 방법인가 봐요. 뭐 이런 거. 근데 이 조그만 게 나랑 안 맞? 아, 이걸 이렇게 끼는 거야? 아예 들어가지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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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이렇게 끼는 거라고? 아, 이게 당겨지는 건가?
아니, 바깥에 좀 청소 좀 하고 안에 들어와서 1층밖에 안 돌렸는데 벌써 2시예요. <laughs> 한 끼도 못 먹었는데 2시야. 이래서 가정주부님들이 너무 억울하다는 거야. 별로 티도 안 나는데 시간 진짜 많이 잡아먹고. 필라테스 선생님이 다 포기한 이유 알겠죠? 아니, 어저께 여주에서 마지막에 이게 떡매지기 했잖아요. 여기가 아침에 너무 아픈 거야. 그래서 왜 이렇게 오늘 아침에 어깨가 이렇게 아프지? 그래도 조금 몸이 조금 개운하다. 뭔가 펴진 것 같아. 우리 미애는 뭐하나?
아, 여보세요?
미애야. 아, 뭐해?
밥 먹고 있어.
뭐 무슨 밥?
그냥 밥, 밑반찬에?
오늘 개카페 안 가?
아, 좀 너 지금 너무 뜨거워가지고.
아, 좀 이따 갈 거야?
응.
나도 잠깐 들릴까?
<laughs>
<laughs>
보은이 보고 싶어서 그러는구만.
아, 보은이가 요즘에 너무 내 껌딱지잖아. 스트레칭하고 있어.
밥은?
밥은 아직 안 먹. 나 11시 일어났거든? 11시 일어나서 뭐 빨래 빨고 뭐하고 먹으니까 세상 3시간이 지났다요? 그래도 등 피니까 살 것 같다, 이거. 근데 느꼈지. 아, 우리 집에 안마기 있는데. <laughs>
그러니까. 여기선 생전 안 돌리고.
너보다 많이 돌리거든, 그래도? 보은이 뭐하고 있어?
옆에 앉아있어. 생각실 마냥.
새색시 마냥. <laughs> 귀여워.
음.
보은이. 어구, 어구. 아그아그아그아그. 보은이 밥 먹었어?
그럼, 똥도 아주 그냥.
실하게 쌌어?
아우, 나 밥 좀 먹자, 야. 아우, 한숨 좀 뜨자. 손가락 했는데.
<laughs> 이따가 꼭 미애 이모랑 개카페 가서 나도 갈게 한번 그럼. 아, 보은이 보고 싶네. 저는 왜 이렇게 밥을 안 드시냐 하겠지만 저는 1일 1식 중입니다. 왜냐면 3일 후에 호밍스 촬영이 있어요. 처음 작년에 촬영했을 때랑 지금이랑 거의 한 7, 8kg 차이가 있어가지고, 근데 붓기는 좀 빼갖고 가야 되니까 오늘부터 3일 동안 1일 1식입니다. 너무 슬픈 일이죠. 씻고 와서 행복하네. 굉장히 좋은 말을 들었습니다. 읽었어요. 나의 인생 목적이 행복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. 인생은 행복할 수만은 없으니까 그 힘듦을 어떻게 이겨내고 아니면 받아들이는지, 그것도 내 삶이니까. 그래도 낮잠 한 시간 잘 때렸습니다.
아니, 이거 먹어봤나? 치킨 안에 치즈가 같이 있는 거래요. 아니, 메뉴를 이렇게 보는데 안 시킬 수가 없었어요. 근데 큰일 났습니다. TV 리모컨이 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여기서 TV를 잘 안 봐가지고 빨리 사진 찍어가지고 미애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리모컨이 도대체 어떤 건지. 오른쪽이래요. <laughs> 오른쪽. 요즘에 제가 그거 보고 있습니다. 내 남자의 여자. 아주 흥미진진해. 아, 깜짝이야. 하윤 씨 너무 예쁜 것 같아요.
그래서 그 기집애 커버하느라 바쁘더라.
교야.
하지 말라셔. 돌아가시기 전까진 이혼 못하게. 불려가기 직전에 홍보랑 얘기했던데 질문해준다.
치킨을 말아서 준 거구나.
여봉과 지 아버지한테 뭐래?
쌀가루처럼 굉장히 바삭한 것들이 묻어있고 겉에 튀김이 되게 고소한 것 같아요.
나랑 합의하려고 그 기집애. 그래서 LA에 하영이 기집애 조사시켜 오셨더라고.
돈가스 안에 치즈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.
완전히.
어차피 이렇게 될 걸 내가 할 걸 기회 놓쳐서 분해 죽겠는데 나래?
그래 있대. 있나 봐. 그래서 난 누구나 다는 아니지.
뭐야? 오.
본업이 뭔지 모르겠어.
맛있다.
지금은 그렇게 숨을 필요 없어졌는데 뭘.
양념치킨.
당신 자식 때문에 내가 이진 끌고 피해줘야 해?
우리가 애한테 얼마나 나쁜 짓 했는지.
혼자 먹으니까 이 맛이 없네. 같이 먹어야 맛있네. 치킨은 이제 거의 다 먹었고요. 이제 밥을 먹어야죠. 네. 이 집에만 미미월드만 오면 왜 이렇게 누룽지가 먹고 싶은지 모르겠어요. <clears throat> 라디오를 들으면서 설거지 타임. 얼음을 항상 많이 먹기 때문에 채워놔야 됩니다. 언제 또 먹을지 모르니까. 옳지. <laughs> 전 냉동실에 얼음이 꽉 차 있으면 굉장히 배부르다. 냉동실에 얼음이 없다? 그러면 이제 불안해. 그래도 옛날에 비해서는 얼음물 말고도 일반 그냥 정수물 많이 먹습니다. 아침에 특히나. 아침은 무조건 한 컵은 그냥 정수. 하지만 얼음을 이룰 수 없어.
아, 천천히 하면 안 넘치는구나. <laughs> 짠! 제 얼음들 싹 다 치워놨습니다. 오, 얇다. 아, 사과 깎는 것 같네. 이거는 딱 음수가 아니라 일반 쓰레기. 근데 어느 지역에는 수박 껍데기도 그냥 음수라고 그러고 어떤 데는 또 안 된다 그러고 지역마다 다른 것 같더라고요. 오! 아, 귀여워. 소름 끼치게 달진 않은데 그것도 먹을만하네. 나름 제가 후숙을 그래도 한 일주일 시켰습니다. 제가 왜 씨를 그래도 좀 웬만하면 발라서 먹는 이유가 씹으면 좀 고소한 맛이라고 해야 되나? 씨앗의 그 특유의 맛이 있잖아요? 수박의 단맛을 좀 해치는 것 같아서 싫더라고요. 이제 과일 먹으러 갑시다. 1시 20분이거든요? 8시 나가야 또. 잘 먹겠습니다. 참외 mukbang 별로 안 좋아하시지? 아, 미쳤다. 여주 참외. 단맛이 오를 대로 올라왔네. 어머, 수박이 맥맛으로 느껴져. 어떡해. 수박을 먹고 나면 붓기가 좀 빠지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도 수염 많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조금이 장가야 할 거야. 미니월드에서의 첫 오롯이 혼자 보낸. 원래 집에 있었던 거랑 그렇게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. 풀을 많이 봐서 그런가? 기분 좋은 바람에 낮잠도 여기 창문 열어놓고 솔솔 바람 부는 그 기분 좋게 되게 잤거든요. 그래서 그런가 기분은 되게 좋았고 답답한 느낌 없이 되게 시원하고 기분 좋은 하루는 넘었네요. 24시간은 지났네. 미니월드에서 햇님의 첫 24시간 나름 잘 보내고 갑니다. 지금 해가 뜨고 있어요? 아, 한 3시간 자고 또 나가야 돼가지고 또 병나게 생겼네. 다음에는 기회가 된다면 조금 더 오래 있고 싶어지네요. 뭔가 혼자. 아, 물론 미에 있으면 좋죠. 미에 있으면 좋은데 밥 해줘야 되니까. <laughs> 그냥 혼자 있으면 진짜 아무렇게나 먹어도 되고 먹고 싶은 거 그냥 막 보다가 언제 먹어도 상관없고 그래서 그런 거죠. 시간을 무조건 내 마음대로 다 쓸 수 있으니까. 침대에서 자면 또 너무 오래 잘 것 같아갖고 여기서 바람 맞으면서 살짝 잠들었다가 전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밤에 생방에서 봐요. 근데 지금 화면이 어떻게 나오는지 사실 모릅니다. 안 보이거든요. 렌즈를 빼가지고. 뒤에 약간 역광 있어가지고 좀 무섭게 나오려나? 얼굴이 하나도 안 보였겠는데?
닭 운다, 닭. 어우, 엔딩 아주 죽이겠는데?